샬롬, 나사렛 아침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무엘상 1장 19절에서 28절까지입니다. 제목은 주께 받은 은혜를 잊지 않은 한나입니다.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떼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그가 젖떼기까지 기다리다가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숫소 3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이 숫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사람은 살면서 여러 사람들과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 약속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살다 보면 자기가 한 약속도 시간이 흐른 후에는 잊어버리게 되죠. 그래서 그대로 그 약속을 지키고 이행하는 것이 쉽지 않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사무엘의 임신과 출생, 그의 봉헌까지의 과정이 간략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대인이 보통 3살쯤에 젖을 뗀다고 할 때 사무엘이 젖을 뗀 후에 그의 어머니 한나의 손에 이끌려 제사장에게 바쳐졌으니 사무엘의 임신부터 출산, 젖을 떼기까지 약 4년 동안의 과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짧은 10절의 기사들을 계속 읽어보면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그녀의 마음에 아무 동요도 없이 아이를 갖지 못할 때 여호와께 드렸던 그 소원 기도를 한 단계 한 단계 밟아가며 실천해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무리 여호와께 소원했다 한들 단지 3살이 갓 넘은 아이를 여호와께 완전히 드린다는 것이 쉽지 않았을 텐데 라고 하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4년 동안의 한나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에 해당하는 한나가 엘리 제사장의 앞에서 드린 고백과 설명을 한번 들어봅시다. 사무엘상 1장 26절 말씀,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그렇죠? 사무엘상 1장 27절 말씀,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아멘이죠. 사무엘상 1장 28절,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26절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한나는 아기를 갖지 못해 심적으로 가장 고통스러웠던 그 시절을 잊어버리지 않고 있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한때 칭찬받고 존경받는 사람들이 타락하고 범죄하게 될 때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하죠. 그 사람이 이렇게 타락하고 변질된 것은 과거에 어려웠던 시절을 쉽게 잊어버리고 오늘 누리고 있는 그 달콤한 축복에 취해서 교만해 버렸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한나는 불과 4년 전의 일이었지만 잊지 않았습니다. 자기 남편의 또 다른 아내 브닌나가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할 때 고통을 참지 못해서 여호와의 전에서 통곡하며 기도했던 그 시절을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를 낳지 못했던 시절과 지금은 상황이 180도 바뀌었지만 결코 어려웠던 시절, 고통스러웠던 시절, 통곡하며 기도했던 그 시절을 잊지 않았기에 기도응답에 대한 분명한 감사와 약속을 지킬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19절에 보면 한나가 임신하게 된 배경을 설명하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영어 성경에 이렇게 나오죠. The Lord remembered her.
한나가 동침했기 때문에 임신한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늘아버지께서 한나의 고통을 보시고 그의 기도를 들으셨으며 그의 태의 문을 여셨기 때문에 임신하게 된 것이라는 뜻입니다. 한나는 너무 괴로운 나머지 비정상적인 모습으로 성소에서 기도하다가 엘리 제사장에게 술 취해서 기도한다고 오해를 받기도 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 어려운 형편과 상황 속에 기도하는 한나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기억하셨다가 응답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나라 조국에 대하여 잠깐 생각해 봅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춥고 배고프고 몹시 가난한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한국의 방방곡곡에 기도원들이 많이 있었고 새벽기도 시간마다 교회당의 종소리가 우리의 부모 세대들을 깨울 때 우리의 부모 세대들은 열심히 주님 앞에 나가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가까운 산에 올라가서 밤새도록 기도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작은 대한민국이 세계사의 반열에서 그 존재감을 분명히 드러내는 나라가 된 것입니다. 저는 당당히 말합니다. 우리가 잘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셨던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오늘 누리는 이 은혜와 축복에 대해 감사하며 보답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27절과 28절에 보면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이 부분이 중요하죠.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한나는 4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그가 받은 은혜를 잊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을 가만히 읽어보면 그가 임신하여 출산하고 아기의 이름을 지을 때부터 해마다 올라가는 성소에도 오르지 못하면서 아기를 지극정성으로 돌보았던 특별한 사연, 또 남편에게도 자신의 소원의 내용을 미리 알리고 동의를 구하는 모습, 그리고 마침내 아기가 젖을 뗄 나이에 이르자 그가 모든 준비를 갖추어 아기를 데리고 성전에 올라가 제사를 드리며 엘리 제사장에게 나아갔던 모습은 참으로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이라고 부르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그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해 우리가 꾸준하고 지속적으로 차근차근히 어떻게 계획하고 반응하며 행동하며 나아가야 하는지를 소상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한나의 행동은 오직 한 가지 목표, 하나님의 기도 응답에 대한 바른 감사를 표현하기 위함이고 말로만이 아닌 행동으로 그 감사를 보여드리기 위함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 분명히 나온 이 두 단어를 통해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사랑하는 나사렛 묵상에 참여하신 여러분, 건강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요, 일방통행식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항상 받기만 하고 우리 입으로 감사하고 아무런 합당한 반응과 행동이 없는 그런 믿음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한나의 고백처럼 여호와께서 이러이러한 은혜를 베푸셨으니 그러므로 나도 Therefore I will do something for you 라고 하는 이 두 단어가 바로 우리가 처한 환경과 처지에서 그 은혜에 구체적으로 감사하는 반응과 행동을 자발적으로 나오게 하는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바로 이때 살아있는 건강한 믿음이 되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칭찬받는 믿음으로 우뚝 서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한나는 분명히 어려운 상황 속에 출발했지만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할 때 그 응답의 감사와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고 반드시 하나님께 약속을 지키기 위해 한 단계 한 단계 준비하고 실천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라옵고 원하옵기는 우리 나사렛 묵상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와 그 감격과 감사를 잊어버리지 않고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워 주께 실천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